밟고요. 그대로 올라오세요. 무릎 들어주세요. 다시. 하나, 둘, 셋. 어, 너무 좋아요. 지금. 어, 좋아요. 안녕하세요. 베이스볼 뷰 안코치입니다. 오늘은 레슨 이 회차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는 몸의 힘을 빼는 연습과 전체적인, 전체적으로 이제 몸의 흐름을 이렇게 좀 만들어주는 연습을 했었는데, 오늘도 그 과정을 어, 레슨하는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시죠. 오케이. 오, 많이 좋았어요. 조금 방금 처음 여, 여기서 던지셨을 때는 거의 이제 팔만 했던 느낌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중심과 같이 힘을 빼주면서 연결해준다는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그 느낌을 좀 더 어, 되게 유연, 난 되게 오징어다 이렇게 <laughs> 생각해 주시면서 해주면은 더 부드러워지거든요. 근데 거기서 어, 부드러워져야지만 회원님이 지금 기존에 가지고 있는 힘을 다 쓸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나는 오징어다 생각하시고, 방금 중심 이동 너무 잘하셨거든요. 오른쪽으로 왔다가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그 리듬을 더 잘 살려서 해볼게요. 너무 빨라요. 더 천천히 하셔도 돼요. 그렇죠, 그렇죠. 던지고 나서 팔 더 힘 빼주세요. 쭉. 더 리듬 끊겨요. 조금 더. 하나, 둘. 완전 왔다가 간다 느낌으로. 하나, 둘. 어, 잘하셨어요. 오케이, 괜찮아요. 어디로 가든 상관이 없어요, 지금. 근데 지금 보면은 리듬이 이제는 조금 하체 리듬과 상체 리듬과 팔 리듬이 어느 정도 조금 맞아지는 느낌이 있어요. 첫날보다는. 그 리듬을 좀 더 더 살려야 되거든요. 한번 더 살려볼게요, 형님. 음, 아주 좋아, 좋아요. 하나, 둘. 어, 좋았어요. 좀 더 리듬감. 그러니까 몸에 팔 힘만 힘을 빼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몸의 힘을 빼고 있다가 던지는 순간 탕 주고 또 빼는 거예요. 그래서 힘 빼는 게 어려운 거예요. 오케이? <laughs> 형님 약간 그 머릿속에서 네. 그 말로만 쉽지 몸으로 너가 해봐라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laughs> 하나, 둘. 오케이. 지금 너무 앞에서 힘을 주거든요. 좀 하나, 둘, 힘을 주는 타이밍엔 딱 약간 더 준다는 느낌? 그러니까 완전히 줘야 되는 거예요, 힘을.
좀 빼고 탕. 오케이, 좋았어요. 좋았어요. 괜찮아요. 계속 그렇게 하세요. 이번에는 천천히 만들어 놨잖아요. 뒤에서 이쪽으로 옮길 때 그때 빵 한번 써볼게요. 힘 빼야 돼요. 삼, 삼, 오 초 동안 힘 뺄 거예요. 시작. 일, 이, 이거 벌써 오야시도 안 되죠. 하나, 둘, 삼 초 동안 힘을 빼볼게요. 하나, 둘, 셋, 쭉! 그렇지. 약간 그런 리듬이 돼야죠. 어, 너무 잘하셨어요. 하나, 둘, 셋, 탕. 어, 리듬 많이 좋아졌어요. 어, 좋았어요. 이번에는 측면으로 갈게요. 됐어요. 지금 계속 캐치할 때 지금같이 해주셔야 돼요.
네.
어, 킥, 킥 하면서 해볼게요. 똑같아요. 하나, 둘, 이렇게 할 때 힘을 뺄 거예요. 둘 할 때. 근데 중, 중, 중심이 너무 빨리 나가요. 중심은 아까 어떻게 했어요? 모았죠?
네.
똑같아요. 하나, 둘, 일로 모으실 거예요. 다시 하나, 둘, 다시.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처음에는 이거 드롭은 나중에 하체 쓸 때 하실 건데 너무 어려운 그거여서 섞이질 않을 거고, 하나 하고 약간 상체를 약간 요쪽으로 요쪽으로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근데 선생님 지금 밑으로 그냥 내려가지 마시고 엉덩이를 뺀다는 느낌으로 뒤로 모을 거예요. 하나, 둘 할 때 백스윙 하셔야죠. 백스윙 지금 쭉 할 거예요. 근데 아까도 하체랑 이거랑 만들었죠. 근데 측면에서도 하체랑 이거랑 만드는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될 수 있게끔 한번 해볼게요.
네.
다시 하나, 둘, 어, 잘하셨어요. 다시 조금 더 천천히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느낌은 하나, 둘, 셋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어요. 지금 같은 느낌. 중심 이렇게 된 상태 잘 안 잡히면 잠깐만 이렇게 열어보세요. 그렇죠. 열리고 하나 해볼게요. 그렇죠. 잘 피죠 좀. 처음에 안 될 때는 이렇게 잡으시고 나중에 어, 발판 때문에 일로 갈 수가 없어요. 나중에는. 그러니까 달, 이렇게 또 나중에 만들면 되니까 살짝만 열어놓을게요. 하나 해볼게요. 하나 할 때 이렇게 중심 잡으셨잖아요.
네.
힘 빼세요. 하나, 둘, 약간 이런 느낌이 돼야 되는 거죠. 둘, 오케이. 둘, 얼마나 좋아요 지금. 둘, 아까는 거의 어, 너무 딱딱해서 뭐라 해야 되지? 음, 너무 인위적인 느낌이 있었어요.
네.
다시 방금처럼 하나, 둘, 어, 좋았어요. 다시 하나, 둘, 오케이. 거기서 하는 거예요. 오른쪽 다리 위에서 힘 빼고 둘, 오케이. 하나, 둘, 아주 잘하고 계세요. 하나, 둘, 셋, 오케이. 그렇게 던지는 겁니다.
네.
음. 기본적으로 공을 구속을 올려드릴 수 있는 조건은 이제 뭐, 어, 기술적인 부분들을 더 알려드리고 싶은데 힘이 들어간 상태가 되거나 이제 동작적으로 조금 어, 모양이 안 나오는 상태가 되면은 그게 될 수가 없거든요.
네. 네. 아, 네.
제일 첫 번째로 이게 좀 어려워요. 일반인 분들이 힘 빼는 걸 되게 어려워 하시거든요. 근데 어디서만 힘 빼는지만 알고 있어도 어, 충분히 회원님이 어, 편하게 던질 수 있거든요. 지금 전 동작에 일단 먼저 힘을 빼는 거 그거 하는 겁니다. 해볼게요. 다시 하나, 둘, 다시 또 중심이 나가면 급해져요. 봐봐요. 내가 체공 시간이라고 내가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내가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짧으면 어떻게 돼요? 빨라지겠죠. 힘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최대한 벌어줘야 돼요. 여기서 더 이상 나오면 안 돼요. 하나, 둘. 지금 보면은 회원님이 지금 다리를 드는 순간부터 이제 조금 균형이 흔들려요. 다시 들어볼게요. 하나, 다시 하나, 다시 하나. 오케이. 지금 요거, 요거 좀 알려줄게요. 여기서 좀 연습을 해볼 건데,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힘을 빼고 내가 여유가 있으려면 중심 이동 상태가 돼야 되고, 중심이 뒤에 있어야지만 내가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길게 만들어주면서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네. 그쵸? 근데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다리를 들자마자 흔들리니까 빨리 나가야 돼서 던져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의 한, 어, 영 점 일, 영 점 오 초 아니면 일 초 안에 공을 던진다는 거예요. 그건 선수들도 힘들거든요. 선수들도 이제, 어, 세트 포지션일 때, 주자가 있을 때 그 초를 재기도 해요. 이렇게 잡아놓고 딱 해서 공이 공, 투수 공한테 딱 들어갈 때까지 그 시간을 잰단 말이에요. 근데 회원님은 일 초면은 선수들보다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의 여유를 가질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제가 이제, 어, 조금 보여드릴 건데, 이게 중심 이동에서 되게 도움을 많이 주는 연습이에요. 근데 이게, 어, 집에서도 맨손으로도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중심 잡는 연습이기 때문에. 보세요. 첫 번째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 단계는 이렇게 딱 들고 중심을 딱 잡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흔들리지 않잖아요. 어, 이렇게 잡는 상태가 되는 게 첫 번째 단계예요. 이게 좀 은근히 어렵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맨날 연습을 했으니까 쉬운데, 이렇게 일 단계가 됐죠. 발을 댈 때 딱 중립이 될 수 있게끔 딱 밟아주, 밟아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음. 그 다음에 일 단계가 되면 그 다음 그 이 단계는 엉덩이를 이렇게 빼서 중심을 뒤로 더 이쪽으로 옮겨 놓는 겁니다. 요게 이 단계예요. 이 이 단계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골반하고 상체 분리가 돼요. 골반에 의해서 하체, 상체 분리가 되면서 중심이 저절로 모아지는 효과가 나와요. 근데 회원님은 그 무릎을 굽혀서 모으려고 하니까 덜덜덜덜덜 하다가 또 급해지는 거예요. 얘가 힘이 들어가면은 골반이 처음에 딱 빼 있는 상태는 내 몸에 힘을 뺄 수가 있어요. 하체에도 많이 힘이 들어간 게 아니라 중심만 옮겨놓은 거니까. 내가 무릎이 굽혀지고 이 스쿼트 자세가 막 계속 만들어지려고 하면은 이렇게 계속 상체나 다른 부위에 힘이 어, 막 경직이 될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절대 굽혀주시면 안 돼요, 지금은. 아시겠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이 되면 이렇게 이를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 단계가 왼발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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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끝까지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삼 단계를 만들어주고 계속 버텨주고 있는 이 단계까지가 삼 단계예요. 일단 회원님은 일 단계 먼저 해볼게요. 아시겠죠? 오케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딱 거기 중립을 다 밟고요. 그대로 올라오세요. 무릎 들어주세요. 다시. <laughs> 좀 도와드릴게요. 다시. 거울을 볼게요. 다시. 처음부터, 처음부터. 다시. 하나, 둘, 셋. 오케이. 십 초 동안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됐어요. 내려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게 오 초 했거든요. 엄청 힘들죠? 근데 저, 저 보세요. 회원님은 지금 이렇게 딱 밟고 균형이 많이 흔들리기 때문에 거의 이 정도로 막 흔들리거든요. 근데 그 정도가 흔들리면은, 어, 그냥 다리를 들었을 때도 많이 흔들릴 경우가 많아요. 그냥 거의 일정한 상태가 돼야 돼. 이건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연습하시면 충분히 늘 수가 있어요. 딱 들어놓고 거의 흔들림이 없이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쵸? 많이 흔들림이 없죠? 근데 회원님이 좀 많이 흔들리니까 다리 드는 것부터 연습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여기서 나가면 끝이거든요. 뒤로 넘어가도 끝이에요. 딱 중립을 딱 만들어 주셔야 돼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다시 해볼게요. <laughs> 하나, 둘, 셋. 어, 너무 좋아요. 지금. 어, 좋아요. 집중해야 돼요, 형님. 다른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오케이, 됐어요. 어, 요렇게 되는 거는 이제 회원님이 그냥 이번에는 투구 공 있죠, 지금. 일로 오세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빨리 들으세요. 이거 봐요. 안 흔들리죠? 그러니까 회원님 방금 이렇게 나가려고 했어도 딱 잡잖아요. 그게 된단 말이에요. 연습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런 연습이. 근데 다시 이렇게 딱 들어볼게요. 있는 상태에서 골반 쭉 빼볼게요. 오케이. 이렇게 쏠리죠, 계속. 그쵸? 근데 여기 올려보세요. 다시 하나, 둘, 셋. 오케이. 일 단계 됐어요. 이 단계 해볼게요. 다리 내리면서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버텨야 돼요. 아주 잘하시네요. 오, 좋아요. 오케이, 스톱. 이 단계가 돼야 돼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삼 단계 이렇게 만드는 거는, 어, 이 팔 동작이랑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다섯 개로 나눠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지금 다시 하나, 둘 먼저 만들어 주세요. 하나. 어, 힘은 진짜 좋으세요. 넘어가더라도 딱 버티는 힘이 좋으시네. 버티는 힘만 좋아도 엄청 좋은 뭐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다시 오 초 셀게요. 시작. 하나. 다시 처음부터 이 다리가 계속 이렇게 만들려고 하시면 안 되고 안쪽에 딱 잡혀 있어야 되거든요. 보이시죠?
그렇죠. 아주 좋았어요. 준비됐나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지금 회원님한테 필요한 중심 포인트예요.
네.
거기 있어야지만 보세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공을 못 던질 것 같잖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톱했어요. 그 다음에 이쪽 뒤에 있는 추진력을 가지고 그냥 던지는 거예요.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안 불편하죠?
네.
이질감이 없죠? 더 편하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중심이 모여있고 하면 원래 처음에 회원님이 폼을 교정하거나 잘못된 습관을 교정할 때는 되게 힘들어요. 불편하고 이질감이 엄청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힘을 쓰더라도 한 백 퍼센트 썼는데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나가는 느낌. 되게 불편한 느낌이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되게 편하잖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중심이 계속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과정에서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 하세요, 회원님이. 그러니까 이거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이거 하나 사세요, 회원님. 여기서는 제가 드리고 싶은데 <laughs> 저도 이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오케이. 지금처럼 제가 오늘 방금 연습한 것처럼 이제 해볼 건데, 하나, 둘, 셋. 회원님은 약간 이렇게 하거든요.
아,
경직이 좀 돼 있으니까 더 부드럽게. 아시겠죠? 지금은 이제 투구폼을 할 때 오케이, 하나, 둘 만들게요. 하나, 둘. 오, 좋았어요. 저 금방 만들잖아요, 지금. 오케이, 잘하셨어요. 괜찮아요. 뒤로 넘어갈 수 있다고 말씀드린 건 회원님이 너무 뒤로 갔다는 거예요. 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중립이에요. 중립에서 살짝만 더. 이렇게 하나, 둘, 스톱! 봐봐요. 다시 처음부터. 하나, 둘, 스톱! 봐봐요. 형님 무릎 굽혔어요? 안 굽혔죠? 안 굽히니까 힘이 빠진다니까요. 어, 하체를 쓰고 막 하체 힘을 준다는 거는 진짜 선수들도 어려워하는 거니까 형님은 그 근처에까지 갔을 때 해주시는 게 좋고, 지금은 일단 여기까지, 골반까지. 아시겠죠? 하나, 둘 할게요. 하나, 둘, 후 해보세요. 후 하면서 팔 내려보세요. 어, 좋았어. 이 자세가 좀 나왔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던지기 전에. 오케이, 왼발 나올 때 천천히 쭉 올라오면서 출발. 이렇게 던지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잘하시고 계세요. 스로잉 과정에서는 조금 회원님이 더 다듬어야 될 부분이 있지만 어, 지금 그 전 동작, 스로잉 하기 전에 힘을 먼저 뺄 줄 알아야지만 된다는 거예요.
네. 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힘을 빼려면 내가 준비하고 힘 뺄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처음 기본적인 중심 이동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많이 빠졌어요, 진짜로. 음, good, good. 다시 하나, 둘, 오, 좋았어요. 하나, 둘, 셋, 탕. 오케이, 봐봐요. 이렇게 하나, 둘, 셋 했죠. 그 다음 출발하면 돼요. 그냥 왁 하면 돼요. 그때 힘을 쓰는 거니까.
네.
제가 힘 빼고 힘 쓰는 거가 힘 빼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죠. 오케이, 다시.
저랑 같이 한번 힘을 쓸 거예요. 하나, 둘, 오케이. 힘 빼고요. 후 할 거예요. 그렇죠? 둘 하고 나서 후 해놓고 그렇게 헐렁헐렁하게. 아주 잘하셨어요. 하나, 둘, 셋 하면은 이때 가면서 그냥 왁 던지시면 끝이에요. 그렇지. 오케이. 제가 좀 출발을 먼저 해드렸는데 전 세게 하지도 않았어요. 그렇죠? 회원님이 할 수 있는 부분까지 해드린 거니까 그렇게 중심이 모아놓고 준비가 되면은 출발하는 거예요. 회원님 중심 될, 봐봐요. 지금 하나, 둘 해보세요. 하나, 어, 잠깐만 형님 막 급하면 안 돼. 지금 약간 <laughs> 멘탈 흔들리면 안 돼요. 둘, 오케이. 힘 빼세요. 후 했죠. 지금 보면은 회원님 방향성이 어깨가 완전히 닫혀져 있는 상태가 되죠. 네. 맞죠? 하나, 둘, 셋. 왼발 어떻게 해? <laughs> 다시, 다시. 하나, 둘 해볼게요. 하나, 둘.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괜찮아요. 둘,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할 때 어깨가 지금 다 열려 있어요. 봐봐요. 하나, 둘 닫혀놨죠. 이렇게 닫아놨잖아요. 닫아놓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열려버려요. 그럼 던지, 던질 때 힘이 이렇게 다 풀려 있는데 회전도 쓸 수가 없죠. 이만큼밖에 못 돌잖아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는 과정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좀 잡아주면 더 좋아요. 근데 조금만 신경 써도 되니까 괜히 이것 때문에 막 경직되고 그러면 안 되니까요. 살짝만 열리지 않는다만 생각해 주세요. 하나, 둘. 또 지금 집중이 안 됐어요. 골반이 안 빠져 있어요. 다시 해볼게요. 천천히. 하나, 둘. 힘 빼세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면 회전을 쓸 수가 있어요. 그렇죠? 출발. 회전. 그렇죠. 오케이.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너무 잘하셨어요. 이번 조금 연결해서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지금 하는 걸 약간 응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이제 그거는 약간 회원님의 센스에 달렸는데 운동 센스에 좀 달리신 부분이 있어요.
네.
방금 그 동작을 연결하는 거예요. 저 한번 볼게요. 네. 여기서 한번 봐볼게요. 방금 하나, 둘, 셋, 넷, 다섯이 나왔죠? 연결 동작이 되면 하나, 둘, 셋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게 연결 동작이거든요. 하나, 둘, 뒤에 있죠? 그렇죠? 하나, 둘, 셋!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아니? 아시겠죠? 이렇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오, 너무 잘했어요. 여기 지금 계속 열려요. 여기 있어야 돼요. 이 팔이 여기, 여기서 지나오지 않게 계속 여기 놔두세요. 오. 오케이. 출발. 아, 다시, 다시. 아깝다. 잘하셨는데, 지금. 하나. 오케이. 출발. 장. 출발할 때 쭉 더 나가세요. 공중에서 더 나가준다. 더 나가도, 나, 나가도 상관없거든요. 이미 모여있기 때문에. 보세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던지는 느낌. 제자리에서, 너무 제자리에서 던지는 느낌. 가야죠.
아, 또 이상해, 또 이상해. 다시. 오케이, 출발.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요. 오케이. 약간 열려있는 거 빼고는 다 좋은데 네. 일단 그렇게 동작을 만들면서 연습하는 느낌으로 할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중심이 뒤에 있다는 느낌은 아시겠죠? one step을 할 거예요. 하나 스텝을 하면서 잘 던질 건데, 추진력을 회원님이 이렇게 자세를 만들고 나서 추진력을 못 받아요. 추진력이라는 거는 전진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텝을 한번 해볼게요. 스텝. 그럼 전진력이 생기죠. 그때 중심을 뒤에 갖고 만드는 거예요. 힘 빼고. 지금까지 배웠던 거 하는 거예요. 스텝을 하면서. 오케이, 스텝. 거의 한 백이 있다면 한 구십구 정도가 힘들어하는 느낌이었어요. <laughs> 힘 빼야 돼, 힘 빼야 돼. 힘 빼야 돼. 너무 힘 많이 들어가요. 힘이 헐렁헐렁하게. 이렇게. 고. 오, 좋았어요, 좋았어요. 지금 좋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더 뒤에 있어야 돼요. 중심 오른쪽 다리 더 위에 있게. 지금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실게요. 힘 빼고. 오, 너무 좋았어. 지금 그 느낌이에요. 잘하셨어요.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쭉 하면서 탕. 오케이. 약간 던지기 전 이렇게 될 때까지는 아주 좋아졌거든요. 이렇게 던지려고 할 때 한번 멈춰요. 어? 어떻게 했더라? 나가야 돼 하면 딱 나가거든요. 거기까지 완성이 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뭔지 알겠죠? 제가 어떤 말씀 드리는지 알겠죠? 음. 하나, 둘, 셋. 힘 빼세요. 팔 힘 빼세요. 오케이. 탕. 어우, 진짜 많이 좋아졌어. 정말로. 최고예요. 최고예요. 힘 빼지는 느낌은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방금 힘 빼지는데도 공 잘 가죠?
네.
그러니까요. 힘으로 던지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회원님이, 제가 또 회원님한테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초등학교 육 학년 애들, 걔네들 회원님보다 힘이 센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그냥 힘 빼고 힘 주고 하는 그 과정에서 요령이 또 생기고 몸의 테크닉이 또 생겨요. 그런 부분들을 회원님이 좀 더, 어, 그냥 올리 힘이 아니라 다른 어디선가 나올 수 있는 힘을 얻기 위해서는 빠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good이에요. 오케이, 힘 빼세요. 오케이, 좋았어요. 오케이, 어, 지금 괜찮았어요. 마지막 거. 그런 식으로 공에 좀 힘을 빼고도 잘 던질 수 있는 연습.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 어, 요점이 뭐고 꼭 해야 된다는 이유들을 아시겠어요?
네.
어, 그러니까 중심이 빨리 나가면 빨리 나갈수록 힘 빠질 수 있는, 급해지니까 경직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아지니까 최대한 일단 여기서 여유가 있게끔 체공 시간을 벌여준다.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어, 이제 형님이 좀 뭐라 해야 되지? 중심, 그 다음 힘을 써야 되는 과정이 있잖아요. 마지막 하나, 둘, 셋 하고 그 다음 동작. 그 다음 동작을 다음에 좀 배워보는 걸로 해볼게요. 그게 이제 뭐 몸의 회전력과 그리고 골반 회전 이런 게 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회전이 아니라 혜님이 약간 이렇게 쏟아져요. 누르는 수직 에너지 요거를 쓰기 때문에 본인이 보이는 거예요. 약간 누르더라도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 혜님이 그냥 위에서 그냥 눌러버려요. 그런 것도 좀 배우셔야 돼요. 어, 다음에는 그거 배울 테니까 만약에 다음 주에 왔는데 어, 이 동작이 안 된다. 그럼 이것도 다시 해야 돼요. 아시겠죠? 왜냐면 하루 만에 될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회원님 하루 만에 될 수는 없으니까 좀, 어, 이제 뭐 헬스장에 가거나 했을 때 조금 연습을 해주시는 것도 어, 좋고, 그런 동작들 연습할 때는 거울을 보면서 꼭 해주셔야 돼요. 측면에서도 한번 보고, 이 정면에서도 한번 이렇게 봐보고, 측면에서 봤을 때는 내가 몸이 이렇게 열리는지 보고, 닫혀져 있는 상태가 되는지, 이렇게 힘들어가는지, 빠져 있는지 그런 걸 계속 보시면서 어, 어, 누가 보기에도 좀 편안한 자세다, 내가 보기에도 좀 편안한 자세다 라고 생각할 때까지 그걸 좀 더 자연스럽게 업그레이드를 해주셔야 돼요. 회원님 혼자서. 아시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 이렇게 하고 오늘 마무리할게요.